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5장 18절부터 21절까지. 요한일서 5장 18절에서 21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요한일서 우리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지난주일 살펴보셨던 본문에서 이어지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어디서부터 우리가 연결점을 보셔야 하느냐 하면 13절부터 우리가 같이 고민을 하셔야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13절 한 번 더 같이 읽을까요? 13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요한일서 이 사도 요한이 이 서신을 쓰면서 내가 이 글을 쓰는 것은 너희 안에 영생이 있는 걸 내가 알게 해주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쓴다라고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18절에 이렇게 쭉 보시면 18절 이후에 오늘 20절, 21절, 특히 20절까지 18절, 19절, 20절 요 세 절에서 계속 동일하게 반복하는 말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시는 게 있나요? 뭐가 반복되죠? 어떤 단어? 그냥 이야기하지 맨날 물어보냐. <laughs> 안다는 표현이 반복되는 거 보이십니까? 18절에도 보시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19절 또 아는 것은 이것 이걸 우리가 안다. 20절 또 아는 것은 이것 이것을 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까 앞에 13절에서 뭘 알게 하려고 한다고요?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를 원한다. 니네들이 그래서 그걸 알도록 내가 이 편지를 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연결해 보면 사실은 18절부터 20절의 이 내용이 안다고 말하는 이 내용들이 사실은 영생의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생이라는 게 뭐냐? 니네들이 아는 그거라는 거예요. 그게 영생이다 라고 지금 이 사도 요한이 연결하면서 쭉 다루어 갑니다. 한번 보시죠. 18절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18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자, 18절의 내용에 뭘 안다고 말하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범죄하지 않는다. 이걸 안답니다. 맞나요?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닌가 싶은 혹시 회의가 드시는 분들은 안 계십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범죄하지 않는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범죄하지 않는다는 18절의 표현이 어디와 연결되느냐 하면 16절과 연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16절에 뭐 이야기했었죠? 앞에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랬어요. 다르게는 사망에 이르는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구해봐야 별 효력이 없다. 그 이야기 말씀드렸었죠. 그 죄를 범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영원한 사망에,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하나님이 구원받을 수 없다고 말하는 그 죄에 이르는 그것은 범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죄는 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다른 표현으로 성령을 훼방하는 죄 또는 돌이키지 않는 죄, 뉘우치지 않는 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죄니까 결과적으로 하나님 밖에 있잖아요. 구원 밖에 있잖아요. 그것은 영원히 구원 밖에 머물 수밖에 없는 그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무리 뭘 어떻게 해봐야 손을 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는 이미 그 자체로 죽음에 이르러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에서 이미 벗어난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을 떠난 죄, 하나님을 배반한 죄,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 죽음에 이르는 이 죄에서는 이미 자유함을 얻었고 건짐을 받은 자다. 그걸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다. 알 수 있다. 그것이 다르게 말하면 영생이다 라는 겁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한 두어 가지 되는데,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이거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으로부터, 우리 어머니로부터, 아버지로부터, 부모로부터 태어난 생명, 그것 말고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우리는 다른 태어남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게 영생이라는 거예요. 지금 영생을 계속 이제 같이 연결하면 새로운 태어남, 그게 영생이다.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새로운 태어남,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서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이 주어진 것, 그게 영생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는 죄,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 이제는 다시 구원에서 떨어져 나가는 죄, 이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건 영원히 이미 우리가 얻은 구원과 이 생명의 효력은 영원히 지속된다. 그걸 지금 알려줍니다. 왜 그렇느냐? 왜 그렇느냐를 18절 하반절에 설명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누군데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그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다시 죽음으로, 다시 구원에서 실패하는 자리로, 다시 하나님을 떠나는 자리로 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번 들어오신 성령이 들어왔다 나갔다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변덕스러운 삶의 모습들 때문에 성령님이 들어오셨다가 아이고 이 자리는 또 내가 못 있겠구나 나가셨다, 그렇게 하는 법은 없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그분의 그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온전하다. 또 하나는 18절 맨 끝에 보시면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할 거다. 여기 악한 자는 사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냥 단순히 뭐 나쁜 사람들 이런 게 아니고 악한 영들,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게 만드는, 하나님께로부터 이 죽음에 이르는 범죄로 우리를 떨어지게 하려고 하는, 인간들을 떨어지게 하고자 하는 이 사탄의 궤계가 우리를 흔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침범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른 권위와 다른 생명과 다른 보호 속에 사는 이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의 존재가 어떤 것인가를 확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는 걸 우리가 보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지켜주고 계시는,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고 계시는 존재들이고, 그래서 사탄이나 악한 영들이 우리를 침범하지도 건드리지도 못하는 존재들이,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두려워할 존재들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삶이라 말씀합니다. 그것이 영생이라 말하는 겁니다. 영생은 단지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영원한 시간을 사는 시간의 문제가 아니고 본질적인 생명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지키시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새로운 생명이 났고 악한 영들, 사탄의 궤계가 우리를 건드리지도 못하는 그 생명을 가진 존재가 바로 영생을 가진 자, 오늘 우리의 삶이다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이 확신과 이 누림이, 이 안전의 누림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새롭게 누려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9절 같이 봅니다. 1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아멘. 두 번째 아는 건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존재다라는 겁니다. 영생이란 건 뭐냐면 그 영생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에게 속해 있다는 겁니다. 이 속한다는 건 소유의 개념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이 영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뭘 대조를 하느냐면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다. 하나님을 떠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이 사탄의 소유 속에 있는 것이, 악한 영의 소유 속에 있는 것이 우리의 세상의 모든 이치들이고 모습이라는 겁니다. 영적 권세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속에 아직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우리는 살고 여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존재는 어떠냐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이 가지신 생명과 하나님이 가지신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은혜와 사랑과 밝음을 내 영혼에서 내 삶에서 누리며 사는 존재들이 되는 겁니다. 빛을 가진 자가 어둠 속을 가지만, 캄캄한 밤길을 가지만 빛을 가진 자는 빛으로 비추어가며 가는 것처럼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소유로 붙들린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누리며 그렇게 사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 속한 자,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이것은 어떤 것을 갖고 있느냐면 우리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이 아직도 악한 자의 영향력 아래에 있고 여러 여러 상황 속에 사탄의 궤계와 악한 영들의 작용들이 나타날 수 있는 이 땅의 모습들을 우리가 살지만 하나님께 속한 자, 우리가 서는 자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자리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가 행하는 일의 자리들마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듯이 그 자리가, 그 땅이, 그 영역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향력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권세를 나타내게 되는 그러한 권세와 힘을 가진 이들이 오늘 우리들의 삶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영생이라는 겁니다. 오늘 목자 모임 하면서 제가 굉장히 힘이 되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우리 강순식 권사님 지금 교사를 하고 계시는데 권사님 말씀해도 괜찮죠? <laughs> 예, 권사님 이렇게 중간에 지금 담임을 맡으셨어요. 맡으셨는데 되게 어려운 힘든 지금 상황에 있는 반을 좀 맡으셨어요. 아이들이 되게 어렵고 지금 뭐 어떤 문제들이 좀 있고 그런 상황들에서 지금 맡으셨는데 되게 하반기에 이제 은퇴를 곧 앞두시고 맡으셔가지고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으셨어요. 기도 부탁도 하시고 우리 또 기도 카드에 기도 제목도 내시고 그러셨는데 오늘 말씀이 지금 맡으신 지 한 2달 이제 이렇게 되어 가는데 아이들이 정말 완전히 달라져 버린 거예요. 얼마나 심각했느냐 하면 학교 전체가 힘들어할 정도로 어려웠었답니다. 중간에 담임이 그 아이들 때문에 바뀌어야 될 정도로, 담임 선생님이 바뀌어야 될 정도로 힘든 상황이었는데 아이들 전체가 지금 달라지고 있는 모습들을, 달라진 모습들을 우리 권사님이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좀 당당하고 자신 있고 힘있게 좀 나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앞에 어려운 상황들이 주어집니다. 문제들이 주어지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하실 것은 우리가 어떤 존재냐는 거예요. 내가 어떤 존재냐를 분명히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영생은요, 그냥 좀 좋은 것, 뭐 이런 차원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상황이나 환경으로 와서 좀 더 상황이 나아질 거다, 좀 더 좋은 것이 될 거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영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분의 권세가 있어서 다른 세상을 사는 이들이 오늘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우리만 그런 세상을 살 뿐 아니라, 그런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나로 인해서 그 영향력이 나타나는 자들이 오늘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내가 가진 생명이 나를 통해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영향으로 나타나는 자들입니다. 내가 가진 은혜가, 내가 가진 밝음이 내가 가진 생명의 강건함이, 영혼의 건강이, 영혼의 힘이, 권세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들어가는 삶의 영역, 그 삶의 자리에 영향으로 나타나게 되는 존재가 오늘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그 소망을 우리가 좀 기대를 가지시면 좋겠어요. 그것이 우리의 비전이 될 겁니다. 그런 기대를 내가 갖고 내 삶의 자리에 설 때 하나님은 그 비전에 따라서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 내가 같이 만나는, 주중에 만나는 우리 직장의 동료들이 나로 인해 빛을 보기를 원합니다. 밝음을 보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한 우리 가족들이 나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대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힘들, 그 당당함으로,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내게 뭐 어떤 소망이 있기 때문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주님 때문에. 그것이 영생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서는 자리마다 어둠의 자리가 밝아지고 아픔의 자리가 치유가 되고 어그러지고 무너진 자리가 회복이 되고 그 일들을 계속 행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를 통해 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에 그 영광들, 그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며 사시는 진정 하나님께 속한 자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절 한 번 더 봅니다. 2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아멘. 20절은 아는 게 뭐냐면 그리스도를 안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다시 말하면 그것이 영생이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합니다. 왜 우리가 알게 됐느냐면 우리 편에서 뭘 찾아가고 연구를 하고 그래서 알게 된 게 아니고 20절 맨 앞에 보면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것, 예수를 알아갈 수 있는 것, 이 앎은 계속 말하지만 관계적이고 경험적이고 그러한 앎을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렇게 알 수 있느냐? 그분이 우리의 지각을 열어주셨기 때문이래요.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이 먼저 찾아오시고 그분이 먼저 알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그 길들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 그분을 아는, 그분을 계속 더 알아가고 더 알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 이야기를 하셨어요. 요한복음 보면 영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보내신 이를 아는 것이 영생이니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 앎은 주님과의 교제가 있는 것, 주님과의 만남이 있는 것, 주님의 그 권세를 내가 누리며 알아가는 것, 주님이 가지신 그 생명을 내가 알고 경험하고 내 삶으로 누려가는 것, 그게 영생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해서 그것이 가능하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것이 더 많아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진정한 기쁨, 진정한 즐거움의 자리는 주님을 알아가게 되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어도 그 자리에 그것 때문에 주님을 아는 일들이 생기면 그 자리가 정말 소망으로 즐거움으로 바뀌어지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그냥 위로 좀 받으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정말로 그 자리에서 나의 이 상황 때문에 내가 주님을 좀 더 알게 되었다. 그 자리는 정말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즐거움의 자리가, 행복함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몸은 좀 힘들어도, 몸은 좀 아파도, 때로는 먹을 것을 좀 적게 먹을 수 있어도, 곤핍하고 좀 가난함이 우리에게 있다 해도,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오해나 관계의 어려움이나 묶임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라고 해도 그것 때문에 우리 주님을 더 알게 된다면 거기에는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즐거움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사도 요한은 영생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영생의 비밀들을 우리가 날마다 더 깊게 누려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부탁을 합니다. 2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우상은 뭔데요? 우상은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올려진 것이 우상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진 것이 가나안 땅의 신들을 하나님의 자리에 참 많이 올려놨었어요. 바알, 아세라, 몰렉, 말둑, 이런 신들. 그 신들을 하나님의 자리에 같이 올려놓기도 하고 대신 올려놓기도 하고 많이 올려놨었어요. 오늘 우리는요, 우리는 그런 신들을 올려놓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올려놓는 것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전체 문맥의 흐름을 따라 본다면 그것이 영생을 방해합니다. 영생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지만 그 영생이 떠나가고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무효되지는 않겠지만 이 땅 가운데 그 영생의 힘과 효력들을 누리는 우리의 삶을 방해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이 올려질 때, 앞에 이야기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이 지키심, 하나님이 만지지도 못하도록 보호하시는 든든함, 하나님의 자리에 당겨 올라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고 계시는데 이 든든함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흔들리고 요동하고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가 가득해지고 다른 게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에 자리 잡아버릴 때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 악함 속에 있어도 어두움 속에 있어도 하나님께 속한 자의 밝음과 이 힘과 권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이 대신 올려지면 이 힘이 약해지는 거예요. 이 힘이 둔해지고 이 힘이 흔들리고 이 힘이 나타나지 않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이 즐거움과 이 교제와 이 연합과 이 깊은 지식의 비밀들, 연합의 비밀들, 생명의 비밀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이 대신 올려지면서 흔들리는 거예요. 약해지고 둔해지고 무감각해지고 막혀지고 그렇게 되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그 주인의 자리에 하나님 대신 다른 것들이 올라가지 않도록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지키고 새롭게 하고 붙들어라, 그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 은혜가 있고 이 기쁨이 있고 이 영생의 즐거움이 있는 하나님이 주인 되신 삶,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의 우상들을 깨뜨리는 그러한 은혜의 삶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도 요한이 영생을 아는 것 세 가지로 이런 것들을 아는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우리 다시금 우리의 진정한 고백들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에게 구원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을 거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도록 우리를 보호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대해 하나님 앞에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내가 하나님께 속한 삶 살아갑니다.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밝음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고 생명을 누리고 나로 인해 하나님의 그 밝음이 이 땅 가운데 비추어지게 하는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이 지식이 참 생명의 비밀로, 연합의 비밀로, 내 인생의 진정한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날마다 그렇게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혹 내 삶의 자리에 하나님 대신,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올려지는 우상들이 없도록 끊임없이 내 마음의 우상들을 깨뜨리며 하나님 원하시는 이 영생의 삶 나며 내가 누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난 진정한 생명의 사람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하도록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키시는 은혜, 하나님 이 시간도 확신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어둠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밝음에 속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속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밝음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영향이 나타나게 하고 그들이 달라지게 하고 그들이 변화되게 하고 우리들이 서는 곳마다 하나님의 생명의 변화들이 일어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이 확신 가지고 이 소망 가지고 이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이 땅을 바꾸어가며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우리 주님을 아는 이 지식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주의 성령을 통해 우리 주님을 알아가며 우리 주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며 하나님 우리 주님과의 만남의 역사가 날마다 더 풍성하여져서 하나님 우리 안에 이 영생의 비밀이 날마다 더 부유하고 풍성해지는 주의 자녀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 삶의 이유가 주님을 알아가는 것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기쁨의 이유가 되고 즐거움의 이유가 되어서 날마다 주님 때문에, 주님 아는 그것 때문에 기쁨으로, 기대로, 소망으로, 즐거움으로, 평강으로 채워지는 주의 자녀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마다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올려지는 것들 하나님 날마다 깨뜨리며 파하며 하나님 새롭게 개혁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우리의 마음의 우상들을 깨뜨리며 진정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은혜의 삶, 영생의 삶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마다, 가정마다, 생업의 자리들마다 하나님 아버지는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주의 자녀들의 영혼들마다 하나님 주시는 이 영생의 비밀이, 하나님 영혼의 비밀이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누려지고 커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힘이 하나님 더욱더욱 하나님 날마다 풍성하고 부유해지는 주의 자녀들 모든 자녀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도 이 영생을 누리며 이 영생을 경험하며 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이 비밀들 날마다 새롭게 깨닫고 날마다 새롭게 알아가고 날마다 새롭게 누려가는 귀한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의 비밀을, 하나님께 속한 자의 그 권세와 권능과 하나님이 쓰시는 그 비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며 연합해가는 그 즐거움과 기쁨의 비밀들을 날마다 더 깊고 더 크게 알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혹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올려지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마음의 우상들을 깨뜨리며 파하며 다시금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들 날마다 새롭게 날마다 힘있게 붙들어가고 누려가는 주의 자녀들의 복되고 거룩한 삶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